팔 학년도 고삼 구월 평가원 가형 십육 번. 자, 여러분들 이 시절에 십육, 여러분들이 요즘 뭐 수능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십오 번까지 어려운 거 내고 쭉 뒤에 주관식으로 쉬운 거 냈다가 이십일, 이십이까지 어려운 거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선택 과목으로 가잖아요. 이 시절에는 이제 이십일, 이십구, 삼십 제외하고는 다 거의 웬만하면 풀 수 있는 거였어요. 물론 지금보다는 좀 더 어려웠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십육 번이라고 해서 뭐 여러분들 그 기존에 지금 십육 번처럼 그런 쉬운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말씀이고요. 문제를 딱 보셨을 때 한번 언급드렸던 내용이긴 해요. 한번 언급드렸던 내용이고 문제 쭉 읽어보셨을 때 지금 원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곡선 로그 에이엑스와 원 C의 두 교점을 피큐라고 했을 때 이 피큐가 지금 원의 지름이래요. 다시 말하면 피큐의 중점은 원의 중심이다 라고도 표현하실 수 있고 그 원의 중심이 지금 사분의 오 영인 다음과 같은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 일단 이 정도 알고 문제에서 a의 값 구하자고 했으니까 a의 값 구하자는 얘기는 결국에 지금 이 로그 함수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얘기 맞아요? 이 로그 함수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결국에 P라는 점이든 Q라는 점이든 둘 중 한 점 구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이 점을 구하시든 이 점을 구하시든 점을 구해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 나가실 텐데 어쨌든 원방이 나와 있어요. 원방 반지름부터 괴상하게 생겼죠. 사분의 루트 십삼. 그럼 얘를 이용해서 일단 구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뭔가 계산만 봐도 좀 더러운 것 같아서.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생각하실 수 있냐면 원의 중심이 지금 X축 위에 존재하는 상황이다. 제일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Q랑 P라는 점을 각각 뭐 M, 로그 에이엠, N, 로그 에이엔 이렇게 잡고 문자를 한 개에서 세 개로 늘려서 푸세요. 이제 구하셔야 되는 게 A랑 M이랑 N 세 개가 됐어요. 얘를 세 개로 잡고 푸시려면은 일단 뭐 얻어내실 수 있는 게 M 더하기 N이 중점이 사분의 오니까 M 더하기 N이 이분의 오다 라는 거 하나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로그의 합이 영이다 라는 거 하나 아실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럼 식이 두 개 나오고 뭐 길이를 이용해서 그러면 다른 한 식을 구할까요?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점이랑 이 점이 지금 중점이 X축, 다시 말해서 X축의 특수한 상황이면 Y좌표가 영이라는 거죠. Y좌표가 영이라는 얘기는 얘네 둘이 Y좌표를 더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인 거 맞아요? 얘네 둘이 Y좌표를 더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는 로그 A의 M이랑 로그 A의 N이 부호만 정반대인 상황이다 라고 받아들이실, 받아들이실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M이랑 뭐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n분의 일이랑 똑같은 거 맞아요? m이랑 n분의 일이랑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이 식에서 m 대신에 n분의 일로 싹 다 바꾸신 다음에 문자 하나로 정리하시고 푸실 수 있는 엠엔에서 문자 하나로 n으로 정리하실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끝났습니다. n분의 일이랑 n의 합이 이분의 일 했을 때 사분의 오가 된다는 거죠. 아, n이랑 n 더하기 일 하시면은, 아, n분의 일 하시면은 얘가 이분의 오가 되겠구나. 맞아요? 한 문자로 정리하시면. 뭐 당연히 여러분들 얘 뭐 n이 양수인 거 아니까 n 곱하셔서 보셔도 되는데 딱 봐도 뭐 같아요? 생겼, 생겨먹은 게 이 같죠? 아닌가요? <laughs> 아니면은 직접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요놈 보시면은 양면에 n 곱하셨을 때 다음과 같이 나오고 이 곱해서 넘기시면은 이런 식으로 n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나와서 이엔 n 이 일 이렇게 n 값을 구하실 수 있겠다. 다시 말해서 n은 이분의 일이나 이인데 여기가 p좌표가 더 크니까 n 값이 이가 되겠네요. 맞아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 로그 a의 이고 이 다음에는 아무래도 이 더러운 계산을 하셔야 되겠다. 그죠? x좌표 차이가 사분의 오랑 이기 때문에 얘네 둘의 x좌표 차이는 사분의 삼. 뭐 로그 a에 이를 넣어서 계산하셔도 되지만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반지름의 제곱이죠. 다시 말해서 십육분의 구 더하기 요놈의 제곱이 십육분의 십삼이 돼야 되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요놈이 지금 십육분의 구 더하기 여기 그냥 k를, 할, k를 할게요. k의 제곱 넘기시면은 k제곱은 십육분의 사, 사분의 일이죠. k는 이분의 일. 여기가 이, 이분의 일이 되겠다. 돼요? 이, 이분의 일을 지나는 점이에요. 아, 지나는 로그 함수예요. 이분의 일은 로그 a의 이, a의 이분의 일 제곱은 이니까 a 값은 사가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고요. 결국에 얘네들의 지금 y좌표 합이 영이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y좌표의 합이 영이라는 얘기는 지금 얘네둘의 x좌표는 둘이 역수관계에 놓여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얘를 문제를 풀 때 이걸 느끼셨으면은 오백십이 번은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거든요. 어떻게 푸실 수 있냐면 요 놈은 이제 이십팔 번, 얘는 좀 이제 어려운 사실 뭐 처음 풀 때 이십팔 번 풀면 잘 푼 거죠. 엄청 잘 푼 건데 좀 어렵게 느끼셨을 것 같은데 문제가 일단 길어요. 필요한 것만 읽어보시면은 로그함수의 절대값이 있고 y는 k랑 만나는 두 점 A, B 있어요. 그럼 뭐 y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을 때 결국에 오씨랑 씨에이랑 에이비랑 똑같다. 뭐 저거 이용해서 하나 구할 것 같고, 문제에서 묻는 게 지금 이 로그함수랑 직선이랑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D에 대한 관계식을 물어봤죠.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오씨랑 씨에이랑 에이비랑 다 똑같대요. 그럼 다시 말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다 똑같다라고 알려준 거 맞아요? 그죠? 그리고 어쨌든 지금 밑이 A가, 밑인 A가 일보다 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요 원래 요 놈은 아래쪽에 있던 게 접혀서 올라온 상태겠죠? 그럼 생각해 보시면은 원래 아래쪽에 있던 놈이 만났던 점은 y는 k가 아니라 y는 마이너스 k겠다라는 것도 느낌 오시나요? 여긴 y는 마이너스 k, 여기 y는 k. 지금 두 개 보시면 두 교점의 y좌표가 정확히 부호가 반대죠. 아까 그러면은 이 점과 이 점의 x좌표는 서로 역수관계겠다 라는 걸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가 k고 k고 k였을 때 이 점의 x좌표는 이케이인데 여기 x좌표는 k인데 얘네 둘이 무슨 관계겠다? 역수관계겠다. 다시 말해서 이케이랑 k랑 역수관계니까 k분의 일이랑 동일하겠다. 어? 맞나요? 헷갈렸네. 이, 이케이분의 일이랑 k랑 동일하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얘네 둘이 역수관계니까 얘를 역수하시면 이케이분의 일, 그 점이 여기랑 똑같다고요. 이게 이제 앞에 문제를 풀었으니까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역수관계라는 게 보이는 거고, 직접 안 보셨을 때는 여러분들이 여기 k, 이케이라 잡으셨을 때 여기 이케이라 놓고 여기를 원래 k, 마이너스 k랑 만나는 점이다 라고 생각하셔서 식을 세우셔야 돼요. 지금 앞에서 했으니까 바로 역수관계라는 게 빼지, 빠진 거고, 자, 이 상황에서 그럼 이제 이케이 제곱은 일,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k제곱이 이분의 일이니까 여러분들이 k 값을 바로 구하실 수 있겠죠. k는 루트 이분의 일 양수기 때문에 풀마 안 붙이고 바로 k를 이분의 루트 이라고 얻어내실 수 있는 상태다. 맞아요?
K를 아셨으면 지금 A라는 값, 그러니까 로그 함수에 지금 미친 A 값도 구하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K 값을 아신다는 얘기는 A라는 점도 알고 B라는 점도 알 수 있는 상태죠. 그죠? 그럼 B라는 점으로 해봅시다. B라는 점은 원래 이 케이, K인 거니까 아, B라는 점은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아요? 그죠? 이 점이 저 로그 함수 위에 점이래요. A 값 구하실 수 있겠죠? 대입하시면 이분의 루트 이는 로그 A의 루트 이, 아, A 값은 A의 이분의 루트 이 제곱이 루트 이구나. 깔끔하게 나오진 않아요. 그죠? 아, 답을 구하진 못할 것 같고 A를 확실하게 구하진 못할 것 같고 얘를 이용해서 이제 저 로그함수 절대값 씌운 놈이랑 y는 이 루트 이랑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직접 구하시면 되겠다. 구해볼게요. Y는 이 루트 이 어딘지 모르지만 대충 뭐 위쯤 있겠죠. 이쯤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 어쨌든 둘 사이의 거리, 이 점이랑 이 점에 대한 관계식 구하시면 되는 거 맞아요? 둘의 차이 구하시면 되는 거죠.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자, 똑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쪽은 원래 아래쪽에 있던 놈이었죠. 다시 말해서 이 점 다시 내리시면은 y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랑 만나는 점인 거 맞아요? 또 y좌표가 정확히 부호가 반대죠. 그럼 저 두 점은 x좌표가 무슨 관계겠다? 역수 관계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만 구하시면은 뭐 이 점이 만약에 뭐 알파였어요. 저 점은 무조건 알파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예요. 이 점만 구하시면 되고요. 이 점 구하시려면 이제 알파라고 잡았으니까 아, 우리 이 점은 알파 콤마 이 루트 이겠다. 이 점을 그대로 로그함수에 대입하실 수 있겠죠. 맞아요? 대입해 보시면은 이 루트 이는 로그 A의 알파, A의 이 루트 이 제곱은 알파. 알파 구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위에서 A의 이분의 루트 이 제곱이 루트 이라고 했으니까 이 식에 몇 제곱 하시면 아래식 되겠어요? 네 제곱 하시면 되겠죠. 이 식의 통째로 네 제곱 하시면은 아, 알파가 사가 되겠다. 다시 말해서 이쪽의 x좌표가 사면은 반대쪽의 x좌표는 사분의 일이겠다. 거리는 사에서 사분의 일을 뺀 사분의 십오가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십 곱하자고 했으니까 정답은 여기다가 이십 곱하셔서 칠십오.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제가 시험 기간에까지 기억하신다라는 기대는 안 하지만 로그함수 푸실 때 y좌표가 반대면은 역수관계, x좌표가 역수관계구나 정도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기출문제를 많이 냈었고 앞에도 빠르게 보고 끝낼게요. 삼육오, 삼칠이를 볼 건디 몇 페이지냐면 육십, 오십오 페이지예요. 삼육오는 이제 문제를 보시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게 많죠. 일단 여러분들 삼백육십오 번을 제일 먼저 보셨을 때 드실 만한 생각을 말씀드리면 아마 어, 저거 두 개 평행이동했네 정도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평행이동했네 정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를 딱 보셨을 때 어쨌든 지금 둘 다 삼분의 이의 x제곱에 관련된 지수함수 형태죠. 일단 둘이 평행이동한 것도 맞고요. 근데 지금 지수함수랑 직선이랑의 관계 알려주고 또 피큐의 길이를 루트 오라고 알려준 상황인 거 맞아요? 여러분들이 지수함수와 직선이 있으니까 얘네들 평행이동 따지기 전에 이 루트 오 가지고 여러분들이 P랑 Q라는 점의 관계를 확인하실 수 있겠다 없겠다? 있겠다라는 거예요. 기울기가 이죠. 길이는 루트 오예요. 딱 보니까 x 증가량 y 증가량 몇 대 몇일 것 같아요? 몇 대 몇인 게 아니라 일 대 이죠. 길이가 딱 몇 몇이겠어요? 일, 이 되겠죠. 아, 여러분들이 P랑 Q라는 점에 대해서 관계를 얻어내실 수가 있겠다. 그, 그 뒤로는 이제 쭉 계산입니다. P라는 점을 A, 삼분의 이에 A 더하기 삼제곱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은 여러분들이 Q라는 점도 A로 표현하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Q라는 점 이제 두 가지로 표현하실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P라는 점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X좌표는 일 차이, Y좌표는 일 차이, 이 차이 이런 식으로 식 하나 세우실 수 있는 거죠. 그죠? 얘 둘의 평행이동 차이, 점의 평행이동 이렇게도 하나 보실 수 있고, 아니면은 Q라는 점의 X좌표가 A 더하기 일인 걸 알고 있으니까 이 점을 이 지수함수에 넣어서도 보실 수 있겠네요. 맞아요?
이렇게 Q라는 점에 대해서 x좌표가 a 플러스 일, 뭐시기 뭐시기 식이 두 개 나오고 이때 이 두 개가 동일하겠구나 라는 걸 이용해서 a 값을 구하시면 되겠죠. 계산은 빠르게 할게요. 당연히 문자 있는 거 한쪽으로 넘기신 다음에 식을 정리를 하시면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고 딱 봐도 공통인수로 묶겠죠? 묶으시면 삼분의 이에 a 더하기 얘는 뭘로 묶어도 사실 둘 다 분수가 나오기 때문에 더러워요. 아무거나 묶을게요. A 플러스 이 제곱을 묶으면 앞에서 삼분의 이 하나 남고 뒤에서 마이너스 일 남겠죠. 요 놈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겠다. 딱 보니까 두 개 어떻게 돼요? 날라가죠? 약분되고 일만 남으니까 지수, 지수가 일이 되려면은 a 플러스 이가 몇이겠다? 영이겠다. a는 마이너스 이겠다. 아쉽게도 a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k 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점을 그대로 p든 q든 대입하셔서 직선 위에 한 점을 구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되세요? 마이너스 이 콤마 넣으셨을 때 삼분의 오가 돼서 얘랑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인 k 값을 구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되시죠? 계산하시면 뭐 직선에 넣으셔도 되고 x 증가량 이니까 y 증가량 사 하셔가지고 삼분의 오 더하기 사, 삼분의 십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뭐 이렇게까지 하고 뭐 빠르게 할게요. 삼백칠십이 번은 삼백칠십이 번은 뭐 어렵다라기보다는 이제 실수만 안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요 놈도 십사 번. 요즘 십사 번이랑 다른 느낌이에요. 어, 여러분들 뭐 제가 요 수능을 봤습니다. 제가 이 수능을 봤거든요. 몇 점 맞았을 것 같아요? 잘 대답해봐요. 몇 점 맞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가형 시절에 백 점 맞긴 쉽지 않아요. 그 가형 시절에 그 백 점은 쉽지 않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아쉽게, 정말 아쉽게 백 점 못 맞았어요. 구십육 점. 잘 봤죠? 아, 모의고사는 항상 백 점, <laughs> 모의고사 항상 백 점이었는데 아쉽게 됐죠. 자, 아무튼 요 문제 제가 풀었던 건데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방금 저거 보고 알았고 일단 식은 다 정리하실 수 있죠. 당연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맞춰서 우리가 에프엑스, 지엑스랑 삼 지엑스에 대한 관계를 아실 수 있는 건 맞죠? 여기까지 정리하셨을 것 같고 부등호 방향은 당연히 바뀌겠죠? 요거에 대해서 이제 요걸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자는 얘기잖아요. 아이고, 너무 정가운데 그렸네. 요거 일단 이제 식을 정리를 해보시면은 이제 두 가지로 보실 수 있죠. 지엑스를 약분해서 보든 아니면은 넘겨서 보든 두 가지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여러 가지로 볼까요? 약분해서 볼까요? 편하게 약분해서 볼게요. 지엑스가 양수면은 편하게 날리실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가 삼 이하인데 찾으면 되는 거 맞아요? 지엑스가 영보다 작으면은 날리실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에프엑스가 삼 이상인데 되는 거 맞아요? 빼먹으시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약분하셨으면은 지엑스가 영일 때는 당연히 성립을 하겠죠. 영이면 영 이하니까. 요것만 안 빼먹으시면은 아마 실수하지 않고 푸실 수 있을 것 같고, 지엑스가 영보다 클 때, 다시 말해서 여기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을 때 x가 삼보다 클 때 말하자는 거잖아요. x가 삼보다 클 때 에프엑스가 삼 이하인데 여기보다 같거나 아래인데 뭐 뭐 있어요? x좌표가 사랑 오 있죠. 지엑스가 영일 때는 x가 삼일 때 하나 있고요. 마지막으로 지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삼보다 왼쪽에 있을 때는 에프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그래프에서 보시면 삼보다 같거나 위에 있는 부분 찾아라는 거죠. 일이랑 영 마이너스 다 있는데 자연수 x의 값 구하자고 했으니까 이때는 x가 일만 되겠네요. 일, 삼, 사, 오 다 더하시면 답이 십삼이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뭐 어쨌든 여러분들 푸실 때